인턴을 끝나고 이제 취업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시즌이 온 거야. 지인이 하는 곳이 생긴대 라고 알려줘서 그냥 바로 내려왔어. 그런 프로젝트를 지원받아서 일본으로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었고.
월급 수준도.
안녕! 안녕! 안녕, 나는 앨리스야.
<laughs> 여긴 어디야, 여긴?
여기는 한마음 근린공원이라고 해서 우리 동네에 있는 공원이야.
어허. 앨리스는 원래 연동에 살았잖아.
맞아. 응, 응.
연동하고 비교했을 때 지금 살고 있는 요 동네의 장점?
너무 많지.
너 너무 많아?
산책 다니기 너무 좋고 편의시설이 다 모여있거든? 병원 이런 것도 되게 많고 마트도 있고 이 동네에 카페가 너무 많아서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어허. 집값은 어때?
비싸.
아, 여기가 더 비싸?
응.
연동보다?
여기는 신축 건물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훨씬 비싸더라고.
아, 이쪽이 오히려 더 비싸구나.
응.
여기 집은 어떻게 구했어?
지금 본 집이 부동산 통해서 두 번째 본 집이었어.
아,
근데 보자마자 바로 마음에 들어서 여기로 하자.
그럼 자취하는 사람들이 가성비 좋게 좀 살기 좋은 동네가 어딘지 알아?
보통 인제 쪽 많이 살거나 시청 쪽 많이 사는 것 같아. 번화가를 중심으로 위아래 골목 쪽에 원룸 집들이 되게 많거든. 부동산 찾아가거나 아니면 당근.
이 동네에 좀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약간 도심 속에서 살고 싶은데 너무 번잡한 곳은 싫고 어느 정도 적당히 여유롭고 근데 동네에 또 편의시설 있을 건 다 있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 동네가 진짜 좋은 것 같아.
어허. 어. 어허. 어. 내가 앨리스를 처음 만났을 때 우도손녀라는 거, 우도손녀.
<laughs>
나 되게 임팩트가 좀 강했는데, 자, 우도 자랑.
아, 우도자랑 진짜 너무 많은데 그 섬 특유의 그 자연이 너무 이쁜 것 같아. 사면이 이제 바다이고 에메랄드빛으로 너무 예쁘고 산호 해변이 있잖아.
맞아, 맞아. 해질 때 가면 거기가 핑크빛이 되거든.
진짜 너무
난 그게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어.
맞아, 맞아.
응.
그리고 우도의 매력은 밤에 있는 것 같아. 모두가 빠져나간 그 섬 속에서 산책하고 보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여기 가보면 정말 좋겠다. 로컬 입장에서 여기 한번 가보면 좋겠다 하는 데 있어?
응, 응. 그냥 할머니 해녀의 집만 추천하지.
아, 그 해녀의 집이 어딘지를 알려줘야지, 그러면.
산호사 해녀의 집.
산호사 해녀의 집.
지?
거기 가가지고 할머니 뭐 소연이 소개로 왔어요.
응. 그럼 엄청 반갑게 맞이했을 거야.
앨리스라고 해도 알아? 아, 몰라.
앨리스라고 하면 몰라. 효연이라고 해야 돼.
아, 소연이 소개로.
아니면 그 정미 똘레미라고 하면 돼. 우리 엄마 이름이 정미거든.
정미똘레미. 아, 기구나. 내가 제주에서 만난 사람 중에 가장 러블리한 캐릭터 친구를 하나 모셨거든.
안녕, 반가워. 나는 앨리스야. <laughs> 나는 지금 제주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이 랄라고고도 이제 속해 있는 제주특별자치 소통협력센터에서 일을 하고 있고 주로 하는 일은 사업 기획이랑 운영 쪽 일을 하고 있어.
우리가 입주해 있어. 소통협력센터라고 하면 약간 공무원 같은 느낌이 좀 있는데 공무원은 아닌가?
공무원은 아니고 행정과 시민 그 사이에 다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조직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지역에 정말 다양한 여러 문제들이 있잖아. 뭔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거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지원을 해주거나 사람들과 모이고 연결되고 싶어라고 했을 때 공간을 빌려주고 내어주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
그럼 처음에 소통협력센터는 어떻게 들어가게 됐어?
나는 원래 이전에 인턴을 했었는데 인턴을 끝나고 이제 취업 준비를 본격적으로 해야 되는 시즌이 온 거야. 그래서 막 어디를 갈 수 있을지 엄청 고민을 하다가 처음으로 소셜 섹터라고 하는 분야를 알게 됐어. 사회에 좀 이롭고 가치로운 일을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하더라고. 지인이 소통협력센터라는 곳이 생긴대 라고 알려줘서 이제 거기에 썼고 바로 이제 운 좋게 입사하게 돼서 지금까지 일을 하고 있어.
내가 입사할 때 난 이래서 좀 뽑혔던 것 같다 막 이런 거 혹시 있었어?
내가 대학교 전공이 간호거든? 사실 끝까지 학교를 다니지 못했고 자퇴를 했어, 중간에. 그래서 여기에 지원할 때 내가 학력, 막 어학 점수 이런 걸로는 어필할 게 전혀 없으니까 관련한 대외활동과 공모전을 엄청 많이 했다. 여기서 정말 좋은 역량을 잘 쌓았고 많은 걸 배웠다. 이런 쪽으로 많이 어필을 했던 것 같아.
앨리스는 고향이 제주도잖아.
응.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제주에 살았어?
잠깐 그 인턴을 서울에서 했었어가지고 그때 한 6개월에서 한 9개월 정도 서울 산 거 말고는 계속 쭉 제주에서 살았던 것 같아.
아, 그랬구나. 그럼 서울에서 인턴했던 생활들은 어땠어?
너무 행복했어.
행복했어?
<laughs> 너무 좋았어.
그래? 왜 왔어 근데? <laughs>
문화생활 할 것도 너무 많고 내가 하고 있는 업무 관련해서 배우러 다닐 행사나 프로그램도 많고 하니까 여러 가지를 막 경험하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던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그치. 근데 5개월 만에 왜 돌아왔지?
일단 거기서 인턴을 끝나고 원래는 서울에서 일할 수 있는 곳을 찾는 게 제일 우선순위였어.
응.
근데 막 찾으려고 했을 때 소통협력센터가 떴다는 걸 들었고 여기가 되게 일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써보기라도 해보자 라고 해서 썼는데 돼서 그냥 바로 내려왔어.
그래? 직장인의 관점에서 서울에서의 직장인과 제주에서의 직장인은 어떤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회사 생활 자체는 엄청 차이를 못 느꼈던 것 같아. 서울에서는 그냥 집 가기 바쁘고 너무 지쳐서 그냥 쓰러져 자기 일수였는데 퇴근하고 가끔 탑동 쪽으로 내려가서 노을 지는 것도 보고 거기서 뭐 커피 마시거나 맥주 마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냥 그 시간이 엄청 나한테 위로가 되는 것 같아.
맞아, 맞아. SNS 같은 거 보면 제주에서 일하는 사람들 맨날 바다 가고 오름 가고 맨날 놀러 다니는 것 같고 막 그렇게 빡시게 일 안 할 것 같은데 사실이 어떤지 좀 얘기해줘.
맞아. 나도 그런 영상을 보면서 너무 부러운 거야. <laughs> 같은 제주도에 사는 직장인이 맞나. 우리처럼 뭔가 중간 지원 조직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업무량이 많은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가 하는 일이 보통은 이런 사업 프로그램 기획하고 운영하는 일인데, 그럼 기획하는 것부터 참여자 모집, 운영, 정산, 결과보고까지 다 담당자가 해야 되니까 일이 너무 많고, 사람들이 참여하는 프로그램은 저녁 시간이나 주말에 많이 하잖아.
맞아, 맞아.
그럼 또 그걸 운영하느라 야근도 하고 해서 <laughs> 업무량은 많은 편인 것 같아.
그렇구나. 여러분 환상을 깨셔야 해요. 제주에 그렇습니다.
<laughs>
혹시 월급 수준도 물어봐도 되나? <laughs> 뭐 이렇게 정확한 수준은 아니어도 되고.
그럼 자꾸 귀여워. <laughs> 그래서 너무 소중해.
제주에서 회사를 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정보를 얻을 수 있는 루트는 혹시 다른 게 뭐가 있을까?
이제 픽제주에서 발행하는 뉴스레터에도 그런 정보들이 너무 잘 나와 있고 <laughs> 있지제주 같은 이제 홈페이지도 잘 나와 있고 소통협력센터에도 그런 지역 혁신 소식들이 정말 많이 올라오고 있어서 그런 소식들이 모음으로 올라오는 사이트들을 좀 많이 보면은 취업 정보라던가 제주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이나 재밌는 프로그램 정보를 되게 많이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맞아. 그 요즘 제주도에서 청년들을 위한 지원들이 되게 많잖아. 혹시 앨리스도 그런 혜택들을 좀 받은 케이스인가?
나는 진짜 많이 받았던 것 같아.
아, 그래? 어.
나도 제주에서 하는 기관들의 그런 프로젝트를 지원받아서 내가 하고 싶었던 뭐 청년 관련 행사를 직접 기획해서 운영해보기도 했고, 혹은 지원받아서 일본으로 여행을 다녀오기도 했었고, 그런 혜택들이 제주도에는 유독 다른 지역에 비해서 더 많은 것 같아.
어. 음.
찾아보면 진짜 많은 것 같아.
그것도 역시나 다 일일이 찾거나 정보를 여러 가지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플랫폼을 활용한다.
맞아. 응.
그럼 지금은 떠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를 해본 적은 없어?
없어.
오!
없어. 너무 만족해.
오. 뭐가 이렇게 만족스러워? <laughs> 뭐가 이렇게 만족스러워?
육지를 가고 싶었던 게 조금 더 일에 대해서 제대로 된 경험을 하고 싶었고 일을 하면서 좀 성장하고 싶었고 그런 환경이 될 수 있는 조건은 육지가 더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회사에 너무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고 여기서 정말 너무 많이 배우면서 성장을 해나가고 있는 것 같아.
어. 어. 그럼 제주에서 지금 회사를 다니면서 가장 큰 장점과 가장 큰 단점 하나씩 얘기해줘.
응, 응. 일단 장점은 다 연결돼 있는 거.
어.
사람들이 다 이제 연결되어 있으니까 내가 뭔가 모르는 정보들을 묻거나 혹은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냥 이제 누구 찾아서 연락해서 도와주세요 하면 그게 바로 쉽게 해결되는 거야.
어, 어.
그게 잘 네트워크가 잘 형성돼 있는 게 너무 제주에서 직장을 다니는 좋은 점인 것 같고, 단점은 물가가 너무 비싼 것 같아. 밥 먹는데 너무 비싸더라고.
아! 그렇구나. 그지.
응, 응,
그럼 제주도의 회사들은 그런 뭐 스펙이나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꼭 그렇다기보다는
응. 응, 그 공기업이라고 불릴 수 있는 데도 있잖아. 거기는 사실 스펙이 아직까지는 중요한 것 같고, 우리처럼 중간 지원 조직이나 일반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보진 않는 것 같아.
어. 어, 어, 어.
근데 저 하나만 궁금한 거.
네.
그런 공기관 이런 데 말고 진짜 그냥 일반 회사들 있잖아요.
응.
그런 데는 어떻게 들어가는지 혹시 친구들한테 좀 들은 게 있나요?
어떻게 들어왔어요?
것 같은 회사.
저는 센터 출신, 더큰네일 센터.
더큰네일 센터.
더큰네일센터.
여기는 잡코리아. <laughs>
<laughs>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친구들도 보통 공고 뜬 거 보고 지원을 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은 그런 대외 활동 이런 거 해가지고 이제 추천해 주셔서 들어가시는 분도 많고.
음.
똑같네 진짜.
음.
특별히 다르지는 않아.
마음만 먹으면 올 수 있다.
어.
자, 우리는 지금 앨리스가 좋아하는 카페에 와 있어. 앨리스는 취미 중에 하나가 커피.
맞아. 맛있는 커피를 파는 카페에 가는 걸 너무 좋아해.
앨리스가 추천하는 제주 커피 맛집 5.
와, 5개만 골라야 돼? 너무 많은데. 일단 여기 홀리십 드립커피 너무 맛있고 매번 올 때마다 종류가 바뀌어가지고 그 새로운 맛을 맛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
5.
카페 단단, 라떼 진짜 맛있고, 우리 센터 1층에 있는 코스모스 커피, 아라동에 내가 진짜 좋아하는 카페가 있는데 프로파간다라고, 거기는 원래 드립 전문이었다가 최근에 에스프레소 메뉴들도 파는데 거기도 진짜 맛있고, 마지막으로 커피 템플
어허. 와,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우리 앨리스에게 DM을 주시면 알려주는 걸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앨리스는 또 다른 취미는 없어?
풋살 하는 거 좋아해서 남녀 혼성 풋살 팀에서 뛰고 있기도 하고, AJ 스포츠 아카데미라고 여성 전용으로 이제 풋살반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열심히 기본기를 지금 다지고 있는 중이야.
대박.
근데 홍보할 거 있어, 홍보할 거 있어.
아, 이거 하지 마. <laughs>
안녕하십니까. <laughs> 에프스 빌드업 제주 매니저 앨리스입니다.
갑자기.
친선전을 할 팀을 구하고 있습니다. 남자 친선, 여자 친선 모두 환영하니 연락주세요.
나 제주에 처음 와가지고 이런 뭐 동호회나 이런 걸 찾는 사람들은 이런 정보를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
보통은 그 청년센터를 통해서 많이 구할 수 있는 편인 것 같긴 해.
아,
홈페이지에 가면 등록돼 있는 동아리 정보가 되게 많더라고.
맞아, 맞아, 봤어.
아니면 내가 했던 것처럼 청년센터의 그 클래스들 있잖아. 그런 거 하면서 거기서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랑 같이 뭔가를 좀 작당 모의를 해봐도 재밌을 것 같고.
아, 맞네, 맞네. 근데 앨리스 주변에 여기 제주에서 일을 하다가 육지로 떠나는 친구들이 있어?
많지.
많아?
진짜 많은 것 같아.
그렇구나.
이 일자리 때문에 많이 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아.
음,
나는 처음에는 되게 나도 육지에 가고 싶었던 이유가 뭔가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사람들과 관계 맺을 수 있는 기회도 육지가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제주도에 지내보니까 여기가 기회가 진짜 많은 거야. 육지에서는 조금 더 경쟁이 치열하고 되게 뽑히기 어려울 것 같은 것들도 제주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경쟁률이 약한 것 같아.
음.
그래서 내가 조금 더 욕심을 내고 내가 정말 경험해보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지원을 하면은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 기관에서 지원하는 지원 사업들 프로그램이 정말 많아. 관심 있게 들여다보면 제주에서 할 수 있는 건 진짜 많다.
제주로 취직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청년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
처음에 오면은 여기서 바로 뭔가 관계를 만들려고 하고 적응을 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조급해지는 마음이 들긴 하는데, 천천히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돌아보고 관심 있는 프로그램이나 클래스 같은 게 생기면 참여해보고 찬찬히 제주에 익숙해지고 제주를 알아가 봐야겠다라는 마음만 있으면은 제주에서 적응하고 살아가기 훨씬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해.
어쨌든 우리를 위해서 시간을 내서 나와줬잖아. 앨리스의 빈자리를 채우고 있을 팀원들에게 한마디.
<laughs> 혹시 영상 편지야? 나의 아니야.
우는 거.
안녕?
<laughs> 레아, 만스, 앨리스야. 내가 지금 여기 소통협력센터에서 오래 일할 수 있는 원동력은 둘 덕분인 거 알지? 늘 언제나 고맙고 존경하고 애정하고 있어. 앞으로도 화이팅하자!